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기계는 한 이십오 년 전에 판매되었던 부라더미싱에서 판매했던 아, 시스터 엠에스 삼오공이라는 기계인데요. 어, 이제 국내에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좀 많습니다. 이거는 이제 부라더미싱에서 시스템 재봉틀을 아, 수입해서 판매되었던 일, 하였던 기계입니다. 근데 이 기계 이제 아, 수직가마, 저 수직가마죠. 수직가마 제품인데 음, 수리가 좀 까다롭습니다. 이 기계는 요 텐션 어, 어셈블리라 그래 가지고 위실 장력 조절기가 잔고장이 좀 많았고요. 예, 그 다음에 프레스 바라고 그래 가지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바늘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바늘대가 맞지를 않아서 두꺼운 옷감을 박으셔서 가정용 미싱 가지고 두꺼운 옷감을 많이 박게 되면 이런 아, 프레스 바라고 그래 가지고 이 바늘대가 아, 밀려 들어가서 박음질이 전혀 되지 않았던 기계입니다. 이게는 뭐 아예 처음부터 박음질이 되질 않았어요. 예, 모터는 정상적으로 작동되는데 예, 박음질이 되지 않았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제 수리를 마쳤는데요. 전체적으로 조정을 해서 전후진 버튼, 예, 지금 정상 작동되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패턴 다이얼도 문제가 있었고요. 예, 이 기계를 이제 수리를 맡아서 했습니다. 근데 아, 다행히도 오래된 재봉틀이지만은 예, 수리가 잘 돼서 저도 기쁩니다. 요 기계는 이제 무게가 좀 나가는 기계죠. 무게가 나가면서 이렇게 어, 실을 갖다가 두 군데서 감을 수가 있고, 이 기계는 어, 플라스틱 북투리가 아니더라도 사용이 가능한 기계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북실을 우리가 감는다 그러죠. 역시 북실을 감을 때는 우측으로 밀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페달이 아주 특이해서 어, 요즘 페달하고 맞지를 않아요. 호환이 안 된다, 이런, 이런 얘기입니다. 요게 요렇게 돼 있어요. 페달이. 네, 페달 분실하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자, 바늘대가 움직이죠. 이럴 때는 요 풀리, 큰 풀리를 붙잡고 작은 풀리를 몸쪽으로 틀게 되면 바늘대가 움직이지 않고, 어, 북실 감기 장치만 장치, 어, 회전이 되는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북실이 감기는 이런 모습이 돼서 빨리 감으시려면 손으로 붙잡으세요. 예, 저희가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가정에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네요. 이렇게 해서 좌측으로 해서 빼줍니다. 제가 이제 뚜껑이 열리고 하는 거는 영상을 찍고 나서 아, 다시 조립을 해야 되는 이런 아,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은 예, 이 부분만 관심 있게 보시면 됩니다. 요건 북집을 가마에 넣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걸 실패 꽂이라 그러죠. 일 번, 이 번 위실 장력 조절기를 통과합니다. 감아서 올라가죠. 예, 폴, 요 폴리를 다시 잠가줘야 됩니다. 아, 안에서 바깥으로. 우리가 이제 흔히 쉽게 생각하는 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세요. 많은 분들이 이걸 어, 시, 이렇게 좌측에서 우측으로 요 실체기에 걸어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꼭 안에서 바깥으로 걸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게 X자로 요 부분이 실이 밖에서 안으로 끊어지면 이렇게 X자가 되겠죠. 그러면 서로 비벼주면서 실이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주의 깊게 봐주시면 재봉틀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저한테 이제 많은 분들이 문자를 주시는데 뭐 자동 실기가 고장났어요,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근데 자동 실깨기 장치는 예, 솔직히 소모품입니다. 손으로 끼는 게 더 빠릅니다. 앞에서 뒤로 이렇게. 이제 조그마한 이제 갈쿠리가 있는데 그 갈쿠리가 휘어지는 수가 많아요. 그래서 몇 번 사용 안 했는데 뭐 실기가 고장 났어요 이런 문의하시는데, 예, 그 정도는 손으로 끼우시기 바랍니다. 이 요즘 재봉틀은 옛날 재봉틀하고 달라요. 기능이 많은 대신에 예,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발생합니다. 전혀 박음질이 되지 않았던 기계죠. 예, 후진이라고 한글로 써 있습니다. 후진 버튼 누르시면 후진되는 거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지그재그 바느질이겠죠. 오 번에 예, 지그재그 바느질을 할 수 있어요.
워낙 오래된 기계라서 예, 모타의 파워가 조금 떨어지네요. 제가 페달을 밟아 보니까. 구 번에 이제 옷감이 풀리지 않도록 해주는 오버록 스티치죠. 어, 모타 성능이 많이 떨어지네요. 이럴 때는 그냥 직선 바느질 해 놓고, 예, 박음질 위주로 하시기 바랍니다. 옛날 기계에 뭐 모타 갈고 뭐 갈고 뭐 갈고 막 하면은 비용이 많이, 어, 어, 지그재, 그 다음에 직선, 예, 이 두 가지라도, 예, 많이 사용을 하시면 기계가 부드러워져요. 예, 많은 분들이 기계 수리를 의뢰하시면서 제가 이제 예약을 해드리잖아요. 아, 미싱을 가져오게. 근데 보면은, 예, 우리는 십 년 동안 한 번도 안 썼어요, 이러시는 분들 많아요. 예, 그거는 기계를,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이 관리가 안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번도 안 썼어요 하면 더, 더 일이 복잡합니다. 각종 부분들이 다 내부 여러 번 굳어 있고요. 재봉틀은 빈기기라도 한 번씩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경기도 남양주시 야, 다산동으로 보내지는 약 한 이십오 년 전에 판매되었던 시스템 미싱 부라더미싱에서 판매했어요. 엠에스 삼오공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하는 예, 영상이었습니다. 이런 기계 가지고 계신 분들, 아, 북실 감는 거, 실 끼우는 거, 아, 잘 보셔가지고, 어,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